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부동산 중에서 토지에 관하여서 어, 공유를 좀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부동산 중 아파트는 상당히 쉽게 생각하시는데 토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토지시장에서 현업에서 겪은 정보들, 그런 것들을 공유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첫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토지 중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맹지. 맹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맹지라고 그러면 흔히들 도로가 없는 땅이죠. 도로. 도로가 없다. 이 맹지, 도로 없는 땅 중에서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나눠보면 첫 번째가 건축물이, 건축물이 없는, 말 그대로 땅만 있는 그런 맹지가 있고요. 도로가 없는. 자, 건축물이 있는, 건축물이 있는 땅 위에가 집이라든가 이런 건축물이 있는데도 맹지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알아볼 것은 어, 다른 분들도 이 건축물이 없는 맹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 많은 정보들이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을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건축물이 있는 맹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도시에서도 구도심이나 아니면 어, 시골 이런 곳에 가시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 여기가 도로입니다. 도로고 이렇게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로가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땅이 있어요. 이렇게 땅이 있고 이 뒤쪽에가 여기도 집이 있고 여기도 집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집이 있고 마찬가지 여기도 집이 있습니다. 자, 이 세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도 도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도로입니다. 이 세 집은 현재 도로에 다 접해 있죠. 그래서 뭐 향후 새로 이렇게 이거를 부시거나 이걸 부셔서 신축을 하더라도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건축하는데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집은 어쩔까요? 이 집은 현재 도로에 접해 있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여기가 현황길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 길을 현황 시멘트 길이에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예전에 여기다 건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택 현황 도로에는 물려 있고 지적도상 도로가 없는 이런 경우 집이 상당히 오래됐어요. 그러면 이 주택은 과연 신축이 가능할까요? 안 될까요? 실제적으로 제가 주위에서 보면 이런 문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 여기 토지 소유자분이 보통은 사용승낙을 해줘야 되죠. 자, 이 부분에 대한 사용승낙을 해줘야 되는데 예전에는 두 집이 잘 알았거나 아니면 사이가 좋았었어요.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뭐 이쪽 부모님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사이가 나빠졌다거나 그렇게 되면 여기에 대한 사용승낙서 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집은 이 현황으로 따졌을 때는 건축이, 신축이 안 되는 게 맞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체크만 잘 하시면 이 집도 건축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이 건축물, 여기에 있는 건축물이 건축물 대장. 자, 건축물 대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향방이 달라집니다. 자, 건축물 대장이 없다는 것은 무허가 건축물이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신축이 안 됩니다. 안 되고 정상적으로 사용승낙을 받고 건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건축물 대장이 있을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느냐? 여기에가 저 땅이 이백 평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백 평이고 건평이 주택이 자, 이십 평. 자, 이십 평이라고 가정했을 때 건축물 대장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용도지역이 자연녹지입니다. 자, 자연녹지의 경우 건폐율이 보통 이십 퍼센트죠. 자, 그러면 이백 평일 경우 사십 평을 지을 수 있죠. 그러면 아직 이십 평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건축물은 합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도로는 없지만 건축물 대장이 있는 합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이십 평을 더 사십 평까지 지을 수 있으니까 이십 평을 더 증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건축물을 그대로 두신 상태에서 그 옆에 터가 괜찮은 곳에 이십 평을 신축을 하시면 됩니다. 이십 평 신축하시고 이 건축물을 철거를 하시고 말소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것은 신축이 아니라 증축으로 해당되는데, 예, 방법만 달랐을 뿐이지 이 집을 멸실하고 신축을 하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자, 뒤집어서 말씀하자면 이런 내 토지 위에 허물어져 가는 폐가, 폐가가 있다. 근데 이거를 건축물 대장이 있냐 없냐를 잘 따지셔 가지고 건축물 대장이 있을 경우 이런 상황이 됐다 했을 때는 폐가라 하더라도 절대 함부로 철거를 하고 멸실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요거를 그대로 두시게 되면 이런 사용승낙이나 이런 걸 받지도 않고 이렇게 건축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 토지가 건축물이 있다고 아 당연히 건축이 가능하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크게 오산입니다. 그래서 시골에 이런, 어, 민원 제기들이 상당히 많고 이런 것 때문에 해결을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어, 본인 토지가 혹시 이런 경우가 있다면, 어, 이런 부분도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단 이 부분도 이, 이 부분은 일반적인 방법이고 각 지자체 조례, 자, 상위법은 국토의 이용에 관한 법률이 뭐 상위법이긴 한데 우리가 현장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최하위법인 조례가 우선입니다. 아무리 상위법에서 다 된다 하더라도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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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각 지자체 조례에 부딪히게 되면 조례로 안 된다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방법이긴 하나 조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자체, 지자체에 꼭 문의를 하시고 요런 진행 과정을 거치셔 가지고 신축을 하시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어, 내 재산의 값어치를 한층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많은 분들이 머리 아파하시는 건축물이 있는 맹지에 대해서, 어, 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경우가 있다면 잘 한번 알아보시고 맹지에서 탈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